오, 이거 여기 예쁘다.
나는 딴따라곰이다. 여긴 하늘공원 억새밭이다. 남자가 데이트를 주도하려면 장소에 대해 사전 지식이 있어야 한다. 아무 생각이 없기 때문에 아무 생각이 없으면 안 된다. 먼저 여자에게 억새와 갈대 차이가 뭔지 아냐고 질문을 던져본다. 나이 서른에도 갈대와 억새를 헷갈려하는 사람이 있다. 그건 인생 헛산 거다. 쉽게 말해 갈대는 물가에서, 억새는 산에서 자라는 식물이다. 하늘공원은 억새밭이다. 누가 갈대라고 하면 개무시해라. 억새는 산과 들판에 자라는 여러 해살이 풀이다. 하얗게 핀 게 꽃이다. 사람 키 높이까지 자란다. 억새조차 키가 백팔십까지는 자라는 세상이다. 이번엔 한강 쪽이 확 트인 전망대로 가자. 사람이 많이 모이는 곳이다. 근데 경치만 감상하지 말길 바란다. 여자 사진을 좀 열심히 찍어주라는 거다. 그것이 센스남이라면 지켜야 할 매너다. 하늘공원에서 제일 높은 전망대도 있다. 여자를 데리고 꼭 가봐야 할 곳이다. 사실 전부 다 억새밭이어서 저절로 가게 되는 곳이기도 한다. 참고로 전망대 이름은 하늘을 담는 그릇이다. 이를 응용해서 나는 널 담는 그릇이야 라는 멘트를 날려보길 추천한다. 남이 보면 미친놈 같아 보이겠지만 효과는 좋을 것이다. 여기서도 여자와 함께 사진 남기길 바란다. 달콤한 휴식과 주말을 포기한 대신 인생의 추억이 될 것이다. 끝.